트렁크 문이 엄청 커요.
<gasps> 그러네.
당겨서 슬라이딩으로 삼 열도 슬라이딩으로 해서 조절하면 되는 거고.
아, 그렇게 해서 눕히는 거구나.
음.
그래서 차박을 할 수 있다는 거구나.
그치. 차박을 할 수 있고 캠핑을 할 때 공간이 사이즈가 길고 넓기 때문에 여기서는 한 세네 명이 충분히 잘 수가 있지.
응.
자매이카. 알고파님들 여행하기 좋은 계절에 스타리아 라운지 구인승을 촬영을 해봤는데요.
제가 내부를 봤는데요. 구인승이라 어마어마하게 내부가 넓어요. 이게 패밀리카도 되는 거고 업무용으로도 개조해서 많은 분들이 지금 사용하고 있다고 하거든요. 언니 이거 스타리아 차량인가 봐.
짜잔! 스타리아 라운지 구인승이지. 화이트 색상이고
가족여행 갈 때도 딱 좋겠다.
캠핑카나 뭐 차박으로 하면 짱이지.
아, 캠핑카 차박.
음. 앞에를 보면 뭐 우주선을 연, 연상하지 않니?
응. 어, 그러네. 우리 우주선에 와 있는 거야?
맞아. <laughs> 이거는 크롬하고 라제타 그린은 tinted brass chrome이라는 색상이 들어간 거야.
응.
약간 황동빛이 나잖아.
어.
보면은 여기 현대 마크하고 라제타 그릴 여기 하단부하고 여기 보면은 사이드 미러 감싸게 손잡이 요런 데가 다 tinted brass chrome으로 들어가진 거야.
응. 아,
블랙으로 나온 거는 좀 시크한 느낌이 있는데 이거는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지.
그러네.
약간 황동빛이 돌면서.
어, 그러네. 황동빛이 도네.
그리고 문도 보면은 이거는 슬라이딩 도어라서 이렇게 버튼 하나로 해갖고 쉽게 열 수 있고, 음.
어, 그렇구나.
안에서도 편리하게 이 버튼으로 슬라이딩 도어를 열고 닫을 수가 있단다.
어, 그렇구나.
이것도 편리하지. 이렇게 해갖고 슬라이딩으로 해갖고 문 열고 닫고 하니까.
어, Good.
트렁크 문이 엄청 커요.
<gasps> 그러네.
요건 구인승으로 돼 있는 거고 이 열하고 삼 열이 다 슬라이딩 도어가 돼 있는 거라서 슬라이딩으로 밀어가지고 활용을 할 수가 있는 거야. 요걸 당겨서 슬라이딩으로 삼 열도 이렇게 해갖고 슬라이딩으로 해서 조절하면 되는 거고.
아, 그렇게 해서 눕히는 거구나.
음.
그래서 차박을 할 수 있다는 거구나.
그치. 차박을 할 수 있고 캠핑을 할 때 공간이 사이즈가 길고 넓기 때문에 여기서는 한 세네 명이 충분히 잘 수가 있지.
응. 어, 내부를 한번 봐볼까?
요거는 화이트에 브라운 시트 제일 선호를 많이 하고 조합이 제일 잘 맞고 예쁘지.
음,
스타리아 라운지가 이렇게 차량에 보면은 고급스럽고 여기 있는 용품들이 사용하기가 편리할 수 있게끔 내비도 보면 지금 나오는 스타리아는 이게 floating 타입으로 해서 상단에 노출이 돼 있어서 내비를 시각에서 볼 수 있기 편하게끔 높이가 눈높이에 맞게끔 되어 있어서 내비 보는 것도 아주 편하게 돼 있는 거야.
어, 어, 굉장히 다르게 나왔네.
음, 이거 기어가 버튼식 기어로 돼 있어서 기존에 또 나오던 차량하고 많이 달라진 모습이거든.
음, 그러네.
이게 처음에는 불편할 수 있는데 스크린이 되면 편할 것 같지 않니?
그치, 누르기만 하면 되니까.
수납함도 이렇게 깊게 엄청 수납을 많이 할 수 있게 나와 있다니까. 수납을 이렇게 깊게 할 수도 있고 여기다가 물건을 올려놨을 때도 공간이 넓게 나와서 또 물건 올려놓을 때도 좀 공간 활용도가 되게 넓게 나온 거지.
음.
인스퍼레이션 등급이라서 나파가죽 시트야.
새 차라서 전부 지금 비닐이 덮여져 있지만 굉장히 많은 아홉 명이 탈 수 있는 차량인데 차박할 때, 그리고 이건 패밀리카네.
음.
완전히 가족들이 이것만 있으면 여행 갔을 때 좋겠다.
패밀리카로도 쓰고 차박이나 또 캠핑할 때 스타리아를 가지고 가면은 공간이 워낙 넓어가지고 활용하기가 넓고 이 안에서 활동 범위가 넓어서 캠핑 왔을 때 그 맛이 나지 않겠냐?
음. 음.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나파 가죽이라 엄청 부드럽지. 음. 그리고 이거는 인스퍼레이션 등급이라서 이 열에 열선 시트, 통풍 시트가 다 이거는 기본으로 되는 거야.
음. 아, 기본으로?
음.
음.
어디로 떠나고 싶어? <laughs>
음. 어, 차가 높으니까 운전하기도 편하고 시야도, 어, 훨씬 더 잘 보이고 좋네.
어. 시야가 훨씬 더 잘 보이지? 음.
음.
이 열에도 가서 한번 앉아볼래?
이열? 음. 여기?
응.
음.
이 열에 앉았을 때도 시트를 파워 슬라이딩 도어가 돼 있어서 슬라이딩으로 내가 앞뒤 조절해가면서 할 수 있는 거라서 되게 편한 거잖아.
오. 음. 아, 여기.
아, 그래갖고 뒤로 가고 앞으로 가고 조절해갖고.
오.
음.
이렇게?
음.
어, 되게 넓다, 의자가. 음. 이런 건 뭐지? 이런 기능도 있네. 아, 여기서 언니 이렇게 해가지고 컵홀더까지 이렇게 있네?
그거는 또 컵홀더, 어, 수납할 수 있게끔 나와 있는 거고.
어, 편리하다.
어, 따끈따끈한 신차가 나왔는데 이 차를 캠핑카로 꾸밀 예정이에요. 그럼 캠핑카로 예쁘게 꾸며놨을 때 어떻게 변신이 되는지 그때도 한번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네. 아, 신차를 저희가 보여드렸고, 음. 저희가 캠핑카로 개조했을 때 영상을 다시 올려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알고파님들 좋은 계절에 드라이브 하면서 여행하면 멋진 계절이 될 것 같아요. 오늘도 자매와 함께하는 쉬운 운전생활 안전운전 하세요.
안전운전 하세요.